얼마 전 애플에서 새로운 컴퓨터가 나왔는데 이번에 사양이 꽤 좋게 바뀌었다는 거야. 사실 성능으로만 보자면 지금 내가 쓰고 있는 맥북도 충분히 성능이 좋아서 굳이 바꿀 필요가 없긴 한데, 이번에 크기도 작아지고 성능도 엄청 좋아졌다 보니 기존에 쓰던 거 처분하고 새로 나온 걸로 바꿀까 싶더라고. 그런 걸 보면 나는 장비병이 조금 있는 편 같은데, 이번 기회에 왜 그런지 좀 생각해보니까 내가 더 좋은 장비를 갖고 있다면 언제든 더 좋은 선택지를 얻을 수 있을 거라는 가능성을 사는 느낌 때문인 것 같더라고. 가령 내가 하는 게임이 롤이라고 딱 정해져 있으면 해당 게임 사양만 장만하면 되는데, 내가 하고 싶은 게 특정한 게임이 아니라 게임처럼 포괄적인 범위로 넘어간다면 앞으로 내가 어떤 고사양 게임을 할지 모르니까 맞출 수 있는 최고 사양을 맞추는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최근에 카메라도 그렇고 여러 가지 소비를 좀 해보고 느끼는 점이, 여유가 있어서 처음부터 많은 시간과 돈을 쏟았던 것들에 비해 당시에 여유가 없어서 일단 가진 걸로 어떻게든 시작하면서 그때그때 성취 정도나 목표에 따라 장비를 변경한 분야들이 지금까지 흥미를 가지며 꾸준히 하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 그런 걸 보면 개인적으로 주어진 게 너무 많으면 넷플릭스 키는 것처럼 막상 뭘 볼지 손이 잘 안 가고 일단 구독은 해놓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데 이런 장비병 기조가 세상에도 적용될 수 있는 것 같은데, 가령 채용시장에선 지원자의 능력이 제품의 성능을 나타내는 스펙이라고 표기되기도 하고, 특히 과거에는 대학에 들어가는 인원이 소수였다 보니 나름 고사양만 맞추면 취업이 수월했던 상황 속 사회 전반에 고스펙 위주의 장비병 기조가 있었다면, 근래에는 회사와 분야마다 각기 다른 스펙을 보고 기존에 있던 고스펙 장비병 문화에서 점점 권장사양을 요구하는 느낌으로 바뀌는 것 같은 거야. 그러다 보니 세분화된 사양에 맞춰 사람들 역시 비슷한 취향에서 개인의 명확한 취향이 조금 더 요구되는 사회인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앞서 말한 장비병도 취향이 명확하지 않으면 걸리기 쉬운 것 같더라고. 특히 이게 인간관계에서도 적용되는 것 같은 게, 나의 취향이 불분명하다면 만날 수 있는 사람의 기준 역시 나의 취향을 구동시킬 수 있는 권장사양이 아닌 마치 장비병에 걸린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잘 돌아가는 최대 사양을 타인에게 기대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고사양을 선택하는 것이 취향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보다 더 행복할까 싶더라고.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이번에 컴퓨터를 살지 말지 좀 더 고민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끝.